우리 캠프 한번 살릴 거 한번 노려볼게.
당신 알아 하세요.
어,
오.
돌격병을 처치할 때마다 뭐 찍었더라?
오. 가자.
진짜 기억이 안 났어. 고얀 놈이긴 해, 저거.
아야.
야야야야, 제발. 마우스 움직여줘. 진짜 간절했다, 방금은. 나.
나이스. 오.
어, 나이스 땡땡땡.
아, 투사 먹어, 투사.
그러면 꺼야 돼. 혼자 지금?
혼자 먹을 수 있어. 그냥 평타 때릴 때마다 스킬 쿨이 줄거든? 그걸로 먹을 수 있어.
긴 해.
야후! 살았다.
어떻게면 빨리. 오케이, 잘했어. 원래 장교는 잘 안 움직여.
아야!
명령을 내리는 거.
주유하러 갑니다.
지금 가고 있다. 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.
아, 제발.
먹었다! 야후!
네.
지금 가고 있다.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가는 중. 내가 봤을 땐 그래.
야.
어, 찢어 죽으려고 하지 마. 스탑. 넌 뒤졌다.
조심 가다. 제라툴 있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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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튀어야 돼, 튀어야 돼.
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무엇을 무엇을 박아보고.
아이야.
너 극대화를 자꾸 덤비네. 이게 뭘 할 수 있는데.
나이스!
나이스. 먹히려니. 사무로가 더 또라이냐?
하는 거 보면.
내가 봐도 그래. 먹히는 지금 어쩔 수 없이.
나이스. 야, 나 그냥 안 갈게. 그냥 이거 공성 먹을게.
어.
필요 없다. 내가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 사실 지금 저주가 내려가지고 오는 게 맞나 싶긴 한데.
누군가 내 총애를
아, 너무 맞냐?
어.
오, 씨발, 좆됐다.
치. 전화 조심해.
어, 어,
꼭 영상에 집어넣어야지.
너무 부끄럽다. 나 어떡하니?
쟤네 이제 막으러 갈 때.
시시하게 싸워도 저는
어, 교통사고 났다.
와.
기절. 많은 후 웃겠지? 아, 아니지.
Bye, you die.
끝나버렸네. 야, 너무 쉽게 이겼는데? 아, 딜 꼴등인 거 알아? 아니네.